자, 오늘도 이제 퐁이님께서 추측 글과 1회차를 통해 새로 적게 된 글을 보내주셔서 한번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동대륙에 남은 마지막 물음표 패시브의 퀘스트를 줄 NPC 추측. 위에 링크는 악어님께서 얻으신 단련된 공포와 같이 물음표나 패시브나 히든 패시브를 줄 것으로 생각되는 NPC 추측하게 되어 이를 추측글로 정리해봤습니다. 자, 추측성 글입니다. 자, 패시브 퀘스트를 줄 NPC는 동대륙에 물음표 패시브가 하나 더 존재한다. 좀 띄엄띄엄 넘기면서 하겠습니다. 제 목 관리를 위해서. 자, 머사님께서 얘기해주신 말씀을 통해서 현재 동대륙에 남아있는 마지막 패시브는 과연 어떤 NPC가 주게 될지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자, 악어님께서 얻으신 패시브 단련된 공포는 0회차 토너먼트 보상으로 주어진 단서를 참고하여 물놀이하는 아이라는 NPC에게 받은 보상이었죠. 자, 이름 색깔 보시면 노란색인데요. 자, 여기 보이시면 고미야미 노란색이 있죠. 네, 이 친구가 왠지 뭔가 전설 패시브를 주는 예, 퀘스트를 줄 것 같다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리고 위에 고매미가 정말 패시브를 줄 NPC라면 에나 낚시터에 있다는 점과 고양이라는 점에서 낚시와 관련된 퀘스트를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낚시의 경우에는 이제 전설 물고기를 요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참고로 전설 물고기 확률은 0.35%입니다. 참, 아, 이거는 약간 패시브 만약 퀘스트가 이 추리대로 맞다 하더라도 좀 많이 빡세네요. 전설 물고기는 제가 낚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이렇게 발견하면 이걸 얻으려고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laughs> 왠지 이 추측이 맞을 것 같아. 내 생각에도 이 글을 읽었을 때 고양이가 마인크래프트에서 물고기를 먹어야지 이제 키울 수 있거든요. 네, 뭐 진짜 물고기 몇백 마리 뭐 이럴 수도 있지. 쉽게 안 줄 것 같아. 그러면 제가 이제 1회차 때 다른 걸 못하고 패시브에만 열중을 했기 때문에 이제 한동안은 그래도 다른 거에 욕심 부릴 게 아니라 성장하는 거에 욕심을 좀 부리고 싶어가지고 2연속 노가다를 할 경우에는 예, 폭동이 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굉장한 추리였습니다. 자, 이전 게시글에서 마크에이지4 리턴즈에 추가된 맵 가운데 초월체 지역 에나디오 트리와 연관시켜봤는데, 자, 이 부분과 관련된 지난번에 읽었던 내용이죠. 굉장히 긴 글 한번 지난번에 읽으면서 소름 한번 돋았었는데 이전 노가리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름 돋았었죠 그때. 자, 저는 위에 붉은 초월체 지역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물체가 디오의 탄생과 관련되어 있는 태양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맞죠? 그때 그랬죠.
자, 이 태양은 에나의 욕망으로 인해 삼켜지고 달이 되었지만 트리아의 힘으로 다시 태양이 떠올랐기 때문에 빛을 상징하는 트리아와 관련된 지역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푸른 지역의 초월체 지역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자, 위에 푸른 초월체 지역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수정은 야생생존기2의 우라노스가 먹은 에나의 힘으로 생각하였습니다. 라고 했죠. 자, 야생생존기와 연관성이 있는 위에 푸른 초월체 지역이 어둠을 상징하는 에나와 관련된 지역이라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디카이온에게 퀘스트나 시련을 받은 뒤에 디오의 힘을 얻을 수 있게 될 루트와 관련된 지역은 과연 어떤 곳이 있을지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자, 이번 마크에이지4 리턴즈 맵에 새로 추가된 지역들 가운데 초월체 지역과 연관성이 보이는 곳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빠방 빠방. 자, 위의 사진들을 보시면 붉은 초월체와 푸른 초월체 중앙에 네모난 큐브 모양을 띠고 있는 건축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위에 네모난 큐브 모양과 똑같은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이 초월체 지역 말고도 또 다른 곳에 하나가 더 존재하고 있었는데요. 자, 바로 이전 마크에이지4 당시의 바다신전 지역입니다. 자, 마크에이지 19회차 3부 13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마크에이지4 리턴즈 맵에 새로 추가된 건축물 중 두 초월체 지역 중앙에 존재하고 있는 네모난 물체와 똑같은 형태를 띠고 있는 물체가 위에 바다신전 지역에 새로 추가됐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위의 지역에서 존재하고 있는 흰색 큐브의 땅 근처를 확인해보시면 보라색을 띠고 있는데 저는 이 부분이 디오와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왜 디오와 보라색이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히 생각했을 때 빛을 상징하는 트리아가 붉은 초월체 지역과 관련되어 있으며 어둠을 상징하는 에나와 관련된 지역이 푸른 초월체 지역이라고 보게 된다면 선과 악이자 빛과 어둠의 중심에 위치하여 중립을 지키고 있는 디오를 색깔로 표현했을 때 붉은과 푸른 두 색깔을 섞어서 나오게 되는 보라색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 바다 신전에 존재하는 네모난 불지의 땅 근처가 보라색을 띠고 있는 의미는 빛과 어둠이 합쳐진 디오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흰색 초월체 근처에 있는 건축물을 보시면 삼지창이 꽂혀져 있는 것으로 보이실 텐데요. 보이시죠? 저는 위에 삼지창이 디오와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눈치챘을지는 모르겠지만, 자, 마크에이지 세계관과 관련된 컨텐츠들을 보시면 거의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가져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나, 디오, 트리아는 숫자로 1, 2, 3을 뜻하고 야생생존기에 비춰진 우라노스, 셀레네, 헬리오스는 각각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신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삼지창 동안 그리스 로마 신화와 연관지어 볼 때 위에 삼지창은 바다의 신 포세이돈 삼지창, 트리아의 인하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 포세이돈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바다의 신으로 크로노스와 레아 사이에 태어난 자식들 중 하나이며 포세이돈의 형제로는 제우스와 하데스가 존재하는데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크로노스가 자신의 자식들이 태어나는 족족 집어삼켜 버리게 되는데, 이에 반발한 크로노스의 아내 레아는 여섯 번째 아이를 포대에 싼 돌과 바꿔치게 되고, 이때 목숨을 건진 아들이 바로 제우스입니다. 제우스의 형제들은 크로노스에게 먹혀버리고 성장이 멈춰 모두 태아 상태로 돌아가 버린 반면 그 사이에 제우스는 이미 성장하여 어른이 되었습니다. 자, 이후 제우스가 크로노스에게 먹힌 형제자매들을 구하기 위해 가이아 혹은 메티스에게 구토제를 받고 크로노스가 삼키게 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크로노스는 자신이 삼킨 형제자매들을 뱉어냈는데 자신들이 태어난 순서의 역순으로 뱉어냈다고 합니다. 자, 제우스의 형제들이 태어난 순서를 정리하면 첫째 헤스티아, 둘째 데메테르, 셋째 헤라, 넷째 하데스, 다섯 번째 포세이돈, 여섯 번째 제우스입니다. 자, 여기서 여섯 번째로 가장 늦게 태어난 제우스가 먼저 자라게 되어 맏이가 되어버리게 되고, 태어난 순서의 역순으로 뱉어냈기 때문에 다섯 번째였던 포세이돈이 둘째가 되어버렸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아이 디오와 연관성을 보이게 됩니다. 자, 또한 고대 그리스 시인 호메로스의 작품들 중 일리아스라는 그리스 최대의 영웅 서사시에서 세 형제들은 아래와 같이 언급되게 됩니다. 첫째 제우스, 둘째 포세이돈, 셋째 하데스. 자, 일리아스 서사시에서 포세이돈을 둘째라고 표기한 점에서 두 번째 아이 디오와 연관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디카이온에게 디오의 선택을 받기 위한 루트가 마크에이지4 당시의 바다신전 지역에 존재하고 있는 흰색 초월체 지역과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곳에서 디오의 힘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이번 마크에이지4 리턴즈 맵에서는 위의 지역이 바다신전이 아닌 바다골렘 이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바다골렘이죠. 초월체, 초월한 존재, 신의 아이들 초월한 존재, 초월체, 에나, 디오, 트리아. 붉은 초월체는 빛, 빛은 트리아. 자, 예전에 마크에이지4 때 나왔던 아이템이죠. 트리아 무기였죠. 자, 푸른 초월체 어둠, 어둠 에나, 에나 무기죠. 자, 흰색 초월체 빛과 어둠, 빛과 어둠은 디오, 두 번째 아이 디오. 이상으로 정리를 마치겠습니다. 오호, 상당한 줄이신데요. 자, 여러가지 목차를 이렇게 나눠 놓으셨네요. 자, 좀 간단 명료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레벨당 체력 증가는 30, 체력이 30 오르고요. 1스탯당 증가가 힘이 0.5, 민첩은 크리티컬 확률, 모험은 체력입니다. 자, 패시브 뭐 이런 거 다들 아시죠? 민첩, 모험. 자, 여러분들 민첩에 대해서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는 바로 민첩이거든요. 민첩을 지금 제가 굉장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왜 민첩을 고민하냐? 난데없이 왜 민첩이냐? 힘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제가 패시브를 얻었기 때문에 큰 메리트는 못 느낍니다. 뭐 물론 기절시키기 정도의 스킬은 정말 메리트 있는 스킬이라고 생각하지만, 자, 아무래도 이게 50단이다 보니까 무조건 빨리 상위 등급 스탯을 찍어서 패시브를 얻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모험 패시브를 찍어서, 자, 결과적으로는 이 상냥한 손길, 채집시 대성공 확률을 얻게 된다면 이것만큼 성장 가능성이 있는 게 없지 않냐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방송인이 아니었다면 상냥한 손길을 찍으려고 모험을 찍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방송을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모험을 찍었을 때 많은 시련이 눈에 그려집니다. 점프맵을 실패해서 답답한 점과 채집을 계속 하러 다니는 그 답답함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나중에는 재밌을 수 있으나 그 나중까지 재미가 이어지지 않아서 중도에 시청을 포기하게 될 경우에는 저한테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이 민첩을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 사냥면에서도 좋고요. 일단 방송적인 재미가 아주 좋습니다. 왜냐면 이 민첩이 강화가 엄청 좋다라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0회차를 보시면 아셨을 겁니다. 네, 바로 이 사신수를 얻었을 때 민첩과 관련된 무기를 얻게 될 경우에 가장 또 세질 수 있는 부분이 저는 민첩이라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일반 패시브가 없는 다른 사람들은 그거를 알면서도 민첩을 찍지 못합니다. 왜냐? 민첩을 찍게 될 경우에는 사냥이 굉장히 어려워지고요. 모험도 아니기 때문에 던전도 돌 수 없기 때문에 이 민첩을 초반에 찍는 거는 엄청나게 큰 페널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만이 모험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스텝 모험 말고요. 진정한 모험이요. 이 민첩에 대한 모험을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모험을 찍게 되겠지만 민첩을 찍은 다음에 나중에 모험을 찍게 돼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민첩에서 제가 어느 시점부터 강해지게 될까요? 자, 일단 가벼운 발걸음을 얻었을 시점부터 굉장히 답답함이 사라질 겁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레벨을 한 30 정도는 지금보다 더 찍어야지 가벼운 발걸음을 얻을 수 있겠네요. 그쵸? 자, 기습 굉장히 중요합니다. 6번의 공격 이후 다음 공격은 타격 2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요. 끈질긴 추격 굉장히 중요하겠죠. 지금 패시브의 업그레이드를 위해.
자, 여러분들 히든 패시브가 30%였는데 제작자가 의도한 방향과 다르게 버그가 생기면서 제가 150의 패시브를 초반에 공짜로 거의 얻어낸 셈으로 얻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시브에 대한 너프가 이번 회차에 이루어지게 될 텐데 그거에 대한 불만은 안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이 패시브 자체가 500까지 채워지는데 예상 시간을 10회차로 제작진이 생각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패시브를 초반에 푸른 거기 때문에 제가 초반에 150을 얻은 것 자체가 굉장히 지금 큽니다. 그렇게 돼서 사망 시 30% 확률에서 상당히 크게 너프 당했습니다. 3%로 너프를 당했는데 그래도 제가 사람을 많이 죽이게 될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10회차 안에는 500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꽤 오랜 시간 동안 달성하지 못할 경우에는 뭐 그로 인한 패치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작자가 처음부터 예상한 10회차 안쪽으로 500을 찍히게 될 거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사람을 죽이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시민분들도 들어오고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제가 한 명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사람 한 명 집어가지고 계속 죽이게 될 경우에는 5% 확률로 스탯을 계속 얻을 수 있기 때문에 500이라는 수치는 그렇게 멀고도 먼 수치는 아니라는 점, 네, 말씀드립니다. 자, 히든 퀘스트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패시브인데요. 자, 체력 증진 스킬이 패시브가 5까지 이렇게 있네요. 섬세한 공격도 있습니다. 자, 섬세한 공격 8이 공격력 100인데 저는 벌써 150을 얻었죠. 굉장한 겁니다. 자, 노련한 사냥 꼭 얻어야 되겠죠. 노련한 사냥 2까지 얻게 된다면 굉장히 많이 상향이 될 것 같습니다. 사냥이 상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밀치기. 이거 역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잭팟 0.1% 확률로 자신이 소유한 돈이 10배로 증가. 사실상 초반에는 그렇게 필요하진 않은, 네, 초반에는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도박사의 패시브를 가지고 있는 악어로서는 가지고 있다면 굉장히 기분은 좋겠죠. 강화의 신, 강화 확률이 1% 증가합니다. 0회차를 겪어보니까 1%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진짜 제일 눈독이 들이네요. 1%가 제가 0회차를 하기 전에는 아, 1% 이거 개구데기네 라고 생각했는데 0회차를 하고 나니까 1% 엄청 중요합니다. 자, 달리기 선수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릴 경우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자, 이건 저한테 굉장히 제일 압도적이게 필요한 민첩에 대한 패시브라고 할 수 있겠죠. 점프 공격, 이것도 중요합니다. 웅크린 상태, 사실 웅크리면서 공격을 하고 싶진 않습니다. 자, 몸말기 이러고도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약간 모험을 위한 패시브 같네요. 공중점프 달인. 자, 점프 상태로 피격 시 5% 확률로 데미지를 반사시킵니다. 이것도 좋은 능력인 것 같네요. 패시브. 자, 이것도 모험이고요. 공격하지 않고 10회 이상 연속 피격 시 체력 500. 상당히 좋은 패시브입니다.
자, 물약 부작용, 급소. 급소 같은 경우에도 나쁘지 않네요. 굉장히 중요하네요. 쿨타임이 3초인데 세력을 3%. 이게 만약에 제가 크리티컬이 계속 터진다고 가정했을 때는 5대를 때렸을 때 연타까지 발동하게 될 경우에는 이거 역시도 엄청나게 S급 능력이네요. 약자 멸시. 저는 세질 거기 때문에 약자 멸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강자 멸시, 저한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7개, 8개의 패시브가 존재하는데요. 추후에 더 추가될 수 있습니다. 단련된 공포 이번에 얻게 됐죠. 이거 약간 온라인 게임 공식 사이트의 그 정보란에 있는 그런 글들 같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인벤 같네요. 마인크래프트계의 인벤이네요. 사신수는 사냥으로 2개, 채집으로 2개가 풀리게 되는데요. 마크에이지4 리턴즈에서 청룡과 주작이 메인 사신수입니다. 나도 몰랐던 사실. 자, 청룡과 주작이 메인이랍니다. 그럼 그걸 가야 돼. 오! 주작이 민첩이에요. 뽀때와 마찬가지로. 네. 오! 오! 힘이 청룡이야. 아니 이거 그럼 중력이가 힘, 내가 민첩 가면 이거 개사기잖아. 모르고 그렇게 하자고 했는데 얼떨결에 개이득 받습니다. 아 근데 중력이 백호의 도끼도 약간 고민하는 중인데 이걸 글을 본다면 청룡의 검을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용수가 나올지가 되게 궁금하네요. 저도 뻗때도 모르고 들어갔는데 사용수 나와서 놀랐습니다. 에나디오트리아 이것도 모르고 들어갔는데 얻었다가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 오호. 내가 봤을 때 퐁이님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 제작을 해보시는 거 어떻겠습니까? 네. 저희 제작자분이랑 컨텐츠 제작을 하셔가지고 제작에 성공하셔가지고 컨텐츠를 진행하시면 제가 네, 제작자랑 이제 분할로 이제 컨텐츠 수익을 떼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만약에 생각이 있으신다면 곽두팔님이나 편다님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이 대규모 컨텐츠, 지금 편다님은 마크에이지에 들어가고 있으니까 곽두팔님한테 한번 연락을 취해보시면 곽두팔님 의사대로 결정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마크에이지 토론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를? 저만의 생각, 퐁이님의 생각 정리된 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